포스코홀딩스도 지금 주가가 계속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모습들을 보여준 지가 꽤 됐습니다. 근데 얘도 업황이 나쁘진 않거든요. 주가가 굉장히 싼 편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중국에서 철강을 생산을 지금 봉쇄를 하면서 생산을 좀 못하고 있었던 것들도 좀 있었죠. 지금 오늘은 살짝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열연, 냉연, 스테인리스, 철강재를 단일 산업장 규모로 세계 최대 규모인 포항제철소, 광양제철소에서 생산하는, 어, 생산하고 있고, 철강산업은 자동차 조선, 가전, 건설, 철강 수요 산업의 기초 원자재를 공급하는 산업이다. 철강 산업을 하고 있는데, 자동차 조선, 제가 이제 이전에 조선주라든가 어, 자동차 쪽으로도 브리핑을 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종목 영상들을 촬영한 적이 있는데, 조선이 지금 수요는 견고하죠. 어, 한국 조선이 중국의 점유율을 다시 뺏어왔다, 넘어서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나올 정도로 수요가 유지가 되고 있고, 자동차 같은 경우에서도 판매량이 견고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철강 산업에 대한 수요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최근에 우리가 이때 어, 주가가 굉장히 좀 상승 흐름들을 보여줬던 게 철강 가격이 상승, 어, 원자재 가격들이 계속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주가도 같이 덩달아서 상승을 했던 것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후에 차익 실현 조정 흐름들 충분히 주가가 좀 반영됐다 보니까 어, 매물 소화를 계속 이제 거치고 있다. 이렇게 차트상에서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쌍바닥, 아, 이, 이, 어, 고점을 또 전고점까지 주가가 좀 올라갔다가 계속 이제 횡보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 언제 주가가 바닥권에서 반등 나와서 이 삼십만 원을 언제 돌파를 하냐, 이 문제긴 해요. 차트상에 봤을 때는 철강 산업은 일단은 수요는 견고하고 어, 이 가격적인 부분들이 가격적인 부분들을 좀 올렸기 때문에 일단은 판매 단가 자체가 올라갔기 때문에 자동차, 조선 이런 쪽으로는 뭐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을지언정 수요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얘네들이 자동차를 생산을 할 때, 조선, 어, 선박을 생산을 할 때 철을 안 쓸 수는 없잖아요. 어, 업황이 지금 견조하고 판매가 잘 되고 있고 수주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철을 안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서도 계속 영업이익적인 부분들이 증가세를 보여줄 가능성들은 농후하다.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차익 실현을 계속 어, 물량 차익 실현도 하면서 소화를, 매물을 소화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어, 무난할 것 같습니다. 일단 실적적인 부분들을 좀 보면은 <clears throat> 영업이익률, 매출은 좀 증가될 거다라고 보는데 영업이익률은 조금 주춤할 거다라고 보네요. 당기순이익도 영업이익률이 줄어들면서 당기순이익도 살짝 줄어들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출액이 증가되는데 영업이익률이 줄어든다. 어, 이게 아마 철강석, 이, 철강을 생산할 때, 강판을 생산을 할 때도 어, 철강석에 대한 그런 가격, 여기에 대한 좀 원자재 가격에 대한 영향을 좀 받고 있는지, 연료탄 이런 쪽으로도 영향, 영향을 좀 받고 있는지, 아니면은 신재생에너지, 에너지에 대한 부분에서 영향을 좀 받고 있는지, 이거를 좀 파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살짝 주춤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 이십, 이천이십일 년도 당기순이익이 나왔던 것들 대비해가지고 올해는 조금 줄어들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그래서 조정을 받고 일정 부분들 어, valuation, 그러니까 실적 영업이익률이 좀 줄어든 것만큼 반영을 해서, 반영을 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죠. 재무적인 부분들만 봤을 때.
자, 어, 이피에스도 칠만 오천 원에서 육만 사천 원까지 조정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이피에스도 칠만 오천 원에서 육만 사천 원까지. 지금 이제 세 배, 피이알이 세 배예요. 칠만 오천 원을 반영을 하면서 피이알이 세 배인데 지금 육만 사천 원. 그래도 저렴한 측면들이 좀 있거든요. 이십팔만 오천 원 수준에서 육만 사천 원 해보면은 네 배 정도, 세 배, 네 배, 뭐 다섯 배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이 당기순이익이 줄어드는 게, 줄어드는 게 저점이 이천이십삼 년도로 보고 있습니다. 제, 가이던스를 봤을 때 당기순이익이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는 조금 이천이십삼 년도가 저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조급하지 않게 바닥권에서, 어, 바닥권에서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든가, 어, 좀 관심을 좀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든가 하면은 이 바닥권의 움직임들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포스코홀딩스 리포트가 있는데 중국의 부양책의 수혜를 받을 것이냐, 어, 비우호적인 매크로 환경, 환경을 영향을 받을 것이냐, 이런 리포트가 하이투자증권에서 나왔습니다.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일 점 구구조 원, 음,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정도 영업이익률이 이 분기에 소폭 조정을 받을 것이다 라고 보는데 대체적으로 양호할 전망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정학적 위기 사-, 발생에 따라서 글로벌 가격 강세가 원료탄 급등에 따른 원가 상승 효과를 일정 상세, 그러니까 매출액은 증가되는데 영업이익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 연료탄 급등에 따른 원가 상승 효과 때문에 조금 영업이익이 살짝 줄어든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역 부분에서 실적 역시 높은 철강 가격 및 유가 상승 등으로 전분기에 이어 양호한 흐름을 실현할 것이다. 글로벌 긴축에 따른 인플레이션율 하락, 긴축, 아, 긴축 그리고 고물가에 따른 경기 둔화. 경기 둔화 때문에 영향을 좀 받는다라고 하면 매출이 줄어드는 것들도 가능할 것 같은데 매출은 일단 유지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가이던스 상에서는 미국의 가파른 금리 인상, 지정학적 위기에 따른 달러 강세. 어, 달러 강세, 이 연료를 달러를 가지고 이제 사와야 되다 보니까 이것도 좀, 아, 근데 이제 수출을 좀 한다라고 하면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 이거는 내부적인 이제 구조상에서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요인들이 주가를 지지할 것, 어, 모멘텀들, 중국 경기 부양에 따른 아시아 역내 업황 하락 둔화, 둔화, 높은 철강 가격, 유가 강세로 인한 트레이딩 부분 실적 호조, 이천이십삼 년 말 완공될 광양 리튬 공장 향후 배터리 소재 모멘텀, 이거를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리튬 공장의 배터리 소재 모멘텀, 이거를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목표 주가는 삼십팔만 원으로 유지를 한다라고 하는데 수익 예상치는 수익률은 조금, 음, 실적에 대한 부분들은, 어, 예, 조금 하향을 하는 상황들인데 목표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좀 미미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서는 주가를 이 부분에서 유지하는 게 지금 당장에는 최선인 것 같아요. 어, 당분간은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원자재 가격이라든가 리튬 공장이 좀 배터리 소재 공장들이 가동이 좀 상향, 아, 시작을 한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좀 주가가 모멘텀을 받으면서 강세 흐름들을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당장에는 박스권의 흐름들을 보여주는 게 최선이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들이 조금 듭니다.